정현설비입니다. 사람 안 계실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기는 서대문구 연희동이고요. 어제부터 전화가 오셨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알죠?
네.
위에 또 떨어진다고 해서 어머니가 전화가 계속 왔더라고요. 얼마나 심한가 한번 보려고. 밸브는 제가 잠궈 놨거든요, 일부러.
네. 이쪽 이거 여기하고.
네, 그쪽, 아, 그렇게 떨어지고 있구나. 제가 밸브는 잠궈 놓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바로 잠그니까 말라버리잖아요.
예. 낡아서 그런가 왜 자꾸.
이게 동파이프면 점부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게 자꾸 빵꾸가 나가갖고 터져요, 동파이프는.
예.
이렇게 해서 누수가 지금 발생하고 있고요. 지금 위쪽에서 난방 배관에서 지금 누수가 돼서 밸브를 잠궈 놓은 상태입니다. 이쪽 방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그전에도 여기는 그랬었는데, 예, 여기가 좀 그랬나 보네. 여기 딱.
그쪽이 그랬었죠 원래.
예, 제가 옆에 옆면 다 봤으니까 옛날에. 이게 지도 그린 흔적은 있는데 밸브를 잠궈놔서 지금 물은 멈추는 상태입니다. 어머니가 계속 걱정하시더라고요. 뭐 물 한 방울도 안 떨어지구만 여기는. 제가 수리하고 나서 다 말랐어요. 이상 없어요. 저 올라가 볼게요.
네.
지금 팀장님이 앞검사 체크 중이신데 우선은 가서 확인 좀 해볼게요. 근데 이거 밸브 잠궈 놓으라고 하니까 직수 밸브 잠궈 놓으니까 물이 바로 멈췄잖아요. 지금 분배기 없어요. 여기는. 여기 잘라 커팅 해가지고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퇴수 작업 위에서 상바에서 빼야 돼요. 여기는. 지금 누수가 그때 방수공사 했잖아요, 여기요.
네. 아.
그리고 나서 누수 지금 한 달 좀 넘었죠? 근데도 지금 물이 새잖아요. 또 난방에서 무조건 밸브 잠궈 놓고 있어야 돼요.
네. 6.5km 걸려 있습니다, 우선.
물 빼요 바로.
네.
봅니다.
네.
근데 약한데요? 되게? 약한데? 물 다 빼낼게요.
네.
좀 미세한데? 0.1씩 빠지긴 하거든요? 보이죠?
와, 근데 예, 예.
약해요. 빠지잖아요. 아, 4초 5초에 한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빠져요. 빠지기는.
가수 냄새인가? 젖었었는데 냄새 나네.
아, 그거 맡으면 되죠. 뭐 그거 손 씻으면 되죠.
아니, 냄새 나.
우리 직업이 그렇지.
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손 왔다 갔다 하니까 어디서 나나 했더니 장갑에서 많이.
아니 이렇게 좀 해. <laughs> 계속. 아, 옆에 오지 마요. 냄새난 게.
하수구에서.
빠지잖아요. 빠지긴 빠지는데 너무 약하게 빠져요. 팀장님, 얼마큼 더 떨어지고 있나요?
네. 네, 떨어지긴 떨어져요, 계속.
약하죠, 되게.
네.
너무 미세해서. 여기 딱 서랍장 밑에거든요.
네.
침대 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누수 범위는 여기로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가 더 세네요. 여기, 여기, 여기.
애매하네.
여기. 여기도 그래요? 정확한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여기. 점점 옆으로 가죠? 여기.
음.
누수 범위는 나왔고요. 우선은 지금 한번 더 확인 좀 해볼게요. 여기가 맞아요, 팀장님?
젖었네. 그냥. 소리 나네.
여기, 여기. 소리는 여기에요.
그냥도 나네.
소리도 나요, 그냥.
네, 그냥도 나.
여기, 여기.
네.
이 물들이 흘러서 이렇게 타고 저쪽으로 갔나봐요. 저쪽 작은 방까지.
음.
꺾인 데에서 많이 터져요. 여기 전부식 되는 거는. 아래가 터졌나 보네. 여기, 여기, 여기 터졌네.
음.
여기가 터졌네. 여기 터진 거. 전부식 됐어요.
물 나오네.
예, 전부식 돼갖고 꺾인 데에서 터졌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야 되거든요. 또. 조금만 더 하고요.
음. 음.
이게 눌리면 이런 소리가 나요.
그냥 부시라고 해야 되는 건데.
예. 동파이프는 꺾인 데만 항상 터지네. 일자는 거의 좀 안 터지고 여기 꺾인 자리.
음.
위치는 나왔고요.
네.
여기입니다.
아, 네.
여기 보이시죠?
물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물은 저희가 다 테스트 작업을 했긴 했는데 잔물이 이제 배관 안에 남아있는 물들이 좀 나오는 거고요.
네. 네.
여기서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젖은 거예요. 지금 바닥은 다 젖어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잖아요.
네.
여기가 터진 겁니다.
네.
자를 거예요 이제요.
음.
아, 됐다. 전부식 됐네. 색깔이 딱 여기.
음.
작년에도 내가 한번 해줬고 이번에도 또 한 번 했고 세 번째잖아요.
방수에.
네, 이 아래집도 두 번 해주고 거기도 터져가지고 거기는 리모델링을 했는데 PB 배관에서 새고 있었어요.
아.
인테리어 업자가 부속을 좀 잘못 썼는지 현찮은 걸 써가지고 그렇게 한번 세고.
이렇게 자꾸 매년 터지면 진짜 귀찮겠다.
이 집은 글죠. 언제 터질지를 모르는 건데 그 터진다고 생각하고 수리해버린 사람이 어딨어요. 다 돈 들어가는 건데. 아니 난방 배관인데 왜 PB 배관 쓰냐고 또 따지시는 분이 있어서 이거 보면 또 <laughs> 댓글 남기는 거 아니야?
아,
아이 왜 난방인데 왜 PB 배관을 사용을 하냐고.
난 PVB한테 난방에 다 사용하는데 요새는.
압검사 한번 진행할게요. 다음에 이렇게 수리는 다 됐고요.
네.
지금 압검사 한번 진행해서 또 이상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이에요?
6.95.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요?
네.
10분만 걸어 놓을게요.
네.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딱 좋아요, 지금이. 너무 돼도 안 좋고 너무 질어도 안 좋고.
집이 되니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미장은 다 마감됐고요. 네, 작업 끝내겠습니다.